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리렌모터스의 열정남이죠. 김구태 과장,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좀 색다른 차량의 출고기를 가져와 봤습니다. 요즘 신차 구매하시기 정말 힘드시죠? 국산차만 보더라도 일반 차종들은 납기일이 반년은 기본이고 인기 차종들 같은 경우는 거의 2년 가까이 걸리는 상황이 발생되는데요. 정말 말도 안 되는 현상이 발생되고 있죠. 그 중에서도 오늘 볼 차량인 포터 더블캡 차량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차량도 정상 대기로 순번을 받으신다면 상당히 긴 출고 대기 기간이 있습니다. 화물차들은 정말 금방 받으실 것 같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나 정말 오산입니다. 이 차량도 다른 국산차들 대기만큼 못지 않습니다. 그리고 디젤 모델은 EV 모델보다 덜 하지만 EV 모델 같은 경우에는 1년이 좋게 넘어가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은 디젤 모델의 출고기를 살펴보면서 이 차량을 어떻게 빠르게 받아볼 수 있는 꿀팁까지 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이 고객님께서는 저희 블로그를 보시고 주말에 저에게 연락을 주셨는데요. 아직 정확히 결정된 차량은 없었고 요새 치솟는 유가 때문에 전기차로 보고 계신다고 말씀을 해주셨고 그나마 생각해 두신 게 G80 전기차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리고 제가 해당 가격대의 전기차들을 좀 나열을 해드리면서 몇 가지를 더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테슬라 모델 Y에 관심이 있으신 듯 보이셨고 차량을 보고 싶다고 하셔서 전시장 위치까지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혹시 화물차도 하냐고 여쭤보셨고 당연히 취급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만약에 차를 하게 되면 보고 있는 전기차들 말고 화물차를 먼저 진행할 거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통화를 마쳤고요. 바로 심사에 필요한 법인 서류를 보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자, 사진 1번, 2번. 자, 전화를 끊고 법인 서류들을 안내를 드렸고요. 예시 날짜는 아직 확실하지는 않았지만 대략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처음에 말씀해 주셨던 전기차들도 재고 리스트를 띄워드렸습니다. 자, 며칠 지나고 팩스로 모든 서류들을 받았고요. 받아보니 누구나 알만한 건설사의 대표님이셨습니다. 정말 긴장이 됐었는데요. 연락을 드리고 정확히 일주일 만에 원하시는 차량이 튀어나왔습니다. 사진 3번 포터2 더블캡 디젤 차량이었고요. 견적도 바로 첨부를 드렸고 서류를 받았기에 바로 접수를 하였고 심사부터 차량 매칭까지 물이 흐르듯 스무스하게 진행을 도와드렸습니다. 또 법인 담당자님께서 빠르게 해주신 것도 있었고요. 자, 사진 4번, 5번 자, 약정까지 다 완료를 하였고요. 다음 날에 차대 번호를 받아서 보험가입까지 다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칭 3일 만에 차량을 인도드렸습니다. 그 차량 사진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짠! 자, 어떠신가요? 사실 대표님께서 연세가 좀 있으셔서 문자로 주고받은 내용이 별로 없었고 거의 전화통화로만 진행을 도와드렸는데요. 이렇게 빨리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포터 더블캡 디젤 차량을 리스로 출고하셨기 때문입니다. 차는 급하고 일반 구매로 하게 되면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 불투명한 상황인데요. 참고로 화물차는 특성상 렌트가 아닌 리스로만 진행이 가능합니다. 화물차 리스가 좀 생소하실 수도 있겠지만 차를 빠르게 받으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 사업자분들은 비용 처리도 가능하고 가장 중요한 거는 화물차 특성상 차량을 막 사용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감가를 생각하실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그런 거 걱정하실 필요 없이 계약이 끝나게 되면 인수하실지 반납하실지 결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더 많은 장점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 김구태 과장에게 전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본 포터 더블캡 디젤 차량 출고기 어떻게 보셨나요? 좀 비유를 하자면 중고거래할 때 쿨거래라는 말이 있듯이 이 대표님께서도 풀내 풀풀 풍기면서 진행을 하셨습니다. 제가 굳이 이 차량의 출고기를 가져온 이유라고 한다면 괜히 소개시켜드리는 게 아니겠죠. 바로 지금 재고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재고도 얼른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김구태 과장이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